네, 다섯 번째 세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오일뱅크에서 지금 세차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번엔 온수 세차고요. 어떻게 세차할지 또 궁금합니다. 네. 네. 나의 자동차 K7이 많이 발전했고 성장했습니다. 오늘 현대오일뱅크에서 다섯 번째 세차하려고 합니다. 이번엔 따뜻한 물로 해준다고 하고 세차가 잘 돼 있습니다. 오토워시로 이제 할 겁니다. 바로 지금 세차 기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기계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부 세차까지 코팅 워시까지 다 해보기로 했습니다. 환절기라서 차가 이게 환절기다 보니까 꽃가루 때문에 좀 많이 지저분해졌는데, 나의 자동차 K7이 앞으로 더 잘되고 훌륭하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더 좋아지고 잘 되고 있습니다. 비처럼 앞으로 더 잘 돼야죠. 자동 세차가 너무나 좋습니다. GS칼텍스랑은 스타일과 방식이 좀 다르긴 합니다. 몇 분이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세차 물이 따뜻하다고 막 그러네요. My dream car K7. Very good, it's okay. 하부 세차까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고압 진행하고 있어요. 소리가 리얼하고 굉장합니다. 오늘 세차는 꽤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그게 정상적인 거죠. 오늘 세차 꽤 많이 걸렸습니다. 왁싱 세차, 하부 세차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비 내리는 소리하고 유사합니다. 소리가 듣기가 좋습니다. 시간은 오래 걸리나 정확하고 꼼꼼하고 좋은 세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사랑니를 빼서 좀 이가 많이 아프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출차를 언제 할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출차 건조하는 중이라 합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동물원의 코끼리 소리인 것 같습니다. 세차가 이렇게 완벽하고 정확합니다. 이 정도면 앞으로 진짜 일주일도 더 멋있게 진짜 새 차처럼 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쇼츠는 못하고 세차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차를 마쳐서 세차 끝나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마무리로 수건만 닦으면 된다 합니다. 네, 이상 홍선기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닦으러 갑니다. 수건으로 한번 닦아줘야죠. 마무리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여기에서 또 수건으로 한번 닦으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홍선기TV 감사합니다.